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기본형 모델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키로수는 10만 3천 킬로입니다. 연식은 2008년 2월식이고요. 진한 회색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사이드 미러와 알루미늄 휠, 전동 조절 steering wheel, ECM 룸미러 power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리모컨과 power door lock, power window, 에어백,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장치 ESC 들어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기능 TCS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잠금 방지 기능 ABS 장착되어 있고요. 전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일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레인 센서, 블루투스 AUX 단자, 스마트키 auto light, CD 플레이어, USB 단자, 무선도어 잠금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또한 운전석과 동승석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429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